안녕하세요. 굿바이마켓 대표 박수영입니다. 제가 평소에 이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언젠가는 하고 싶다라는 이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언젠가를 너무 뒤로 미루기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해보자라고 이제 새로운 아이템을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가치 소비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가치 소비를 어떻게 하면 좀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이런 문제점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사업을 시작해보자 해서 굿바이마켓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굿바이마켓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가치 소비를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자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매장 공간을 봤을 때 이 작은 마켓인가 보다, 편집샵인가 보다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매장을 공간을 구성 디자인할 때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이곳이 가치 소비를 하는 좋은 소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자연스럽게 고객이 이제 매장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제품들 또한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이제 가치를 담고 있는 제품들인데, 이 제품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이제 가격과 함께 물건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이제 설명하는 문구들을 좀 기재를 간단하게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매장에 있는 직원을 통해서 이 제품에 담겨 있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또 설명을 들으실 수도 있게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가치 소비라고 하면 이제 대표적인 친환경, 그리고 친환경 매장이 주변에 어디 있나를 이제 살펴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친환경이 가까운 키워드임에도 불구하고 내 주변에서 찾아보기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특히 용산에는 좀 대표되어지는 가치 소비 매장, 이제 친환경 편집샵 같은 곳들이 없어서 용산이 어떨까라는 고민을 조금 했고요. 용산이 아무래도 이제 지리적으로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 지역에서건 조금 부담이 덜하게 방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이 주변에서 좀 친환경이나 혹은 이제 가치 소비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설득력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용산에 매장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이제 삼초마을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삼초마을 같은 경우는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이제 추구하는 브랜드이거든요. 그래서 암탉과 수탉이 이제 자연 동물 복지를 자랑하는 환경에서 이제 자유롭고 건강하게 이제 자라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나온 계란을 판매하고 있고, 삼초마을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이제 동물복지 유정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좋은 환경에서 자라서 그런 거겠지만 고객분들이 한번 드셔보시고 정말 맛있어서 이제 다른 계란은 못 먹겠다라고 해서 이제 자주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 재구매율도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브랜드 같은 경우는 경성참기름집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연희동에 있는 방앗간이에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전통 방앗간이라는 가치를 이제 지켜오면서 국산 깨를 사용해서 참기름과 들기름 그리고 이제 그 볶은 참깨를 이제 판매를 하고 계시고, 이제 대량으로 생산해서 판매하기보다는 지역에서 이제 직접 본인이 제조를 하시고 지역 주민들이나 이제 단골 분들에게만 이제 판매를 하셨었는데 굿바이마켓의 가치에 이제 공감해 주시고 이제 입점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일단 이제 굿바이마켓 용산점은 좀 컨셉을 가지고 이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용산점 같은 경우는 나와 아이 그리고 반려동물을 위한 이제 가치 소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품들도 나와 아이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제품들을 위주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가지신 분들이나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주로 방문을 하시고요. 이 지역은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주기적으로 산책을 하세요. 그러니까 비가 와도 <laughs> 눈이 와도 산책을 하는 강아지들은 늘 이제 산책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아이가 산책을 하다가 이제 가게에 들어와서 간식도 얻어먹기도 하고 필요한 간식이나 이제 강아지 용품들을 사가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으십니다. 사실 이제 온라인몰을 운영을 할 때 이제 제가 아무래도 개발 업무를 이전에 했었으니까 사이트나 어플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개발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처음에는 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 제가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 이제 저의 작은 자본으로 이제 무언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사이트를 이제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빠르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이 없을까를 이제 고민을 했고, 사용하면서 굉장히 좋았던 점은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어플리케이션이 같이 운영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 사이트 디자인이라던가 기능의 구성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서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 제품들 중에 이제 고체 샴푸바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온 이유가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거든요. 사실 주방 세제나 손 세정제도 플라스틱 통에 이제 액체가 담겨오지만 다 쓰고 나면 또 다시 플라스틱이 담겨 있는 이제 세제를 사게 되는데, 네, 저희가 지금 오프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리필 스테이션의 제품은 지금 두 가지인데요. 이제 손 씻을 수 있는 손 세정제하고 주방 세제입니다. 꽃마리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이제 제주도에서 운영하고 있는 협동조합에서 제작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친환경적으로 제조된 제품이라서 아무래도 내 몸에도 그리고 자연에도 건강한 제품들을 이제 만들고 있는 브랜드이고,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자 하는 이제 목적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요. 좀 단순히 이제 매출을 늘리고 수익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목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한다라고 하면 그건 저는 조금 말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온라인 매장을 통해서 이제 고객들의 반응을 얻는다고 해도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 매장에서 충분히 경험치를 좀 가지고, 그리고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업 아이템에 대한 고객 니즈라던가 이제 만족도가 괜찮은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들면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함으로써 어떤 걸 얻겠다라는 것까지 이제 고민을 좀 충분히 하신 다음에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온라인 매장을 오픈하고 나서 오프라인 매장 오픈을 다시 준비를 했고, 그래서 거의 한 6개월 텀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바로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저조차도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대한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두 가지를 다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전략도 다르게 가야 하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결과물들도 이제 다 다른데, 그런 것들을 분석하고 파악해서 이제 대응하기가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온라인에서 좀 적은 자본으로 확인한 뒤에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굿바이마켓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도 가치 소비에 대해서는 인식이 좀 부족한 상황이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치 소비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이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제 자연스러운 가치 소비를 소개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온라인몰을 통해서 지역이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제 고객들에게 가치 소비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갖는다고 하면 또 오프라인 매장을 확대하고 또 팝업 매장을 계속 운영하면서 고객분들에게 굿바이마켓을 소개하고 또 가치 소비를 편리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도 소개를 하고 또 저희 굿바이마켓뿐만 아니라 가치 소비 자체에 대한 이제 관심을 좀 가지실 수 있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